주인공 P는 안락의자에 앉아 무성의하게 말하는 K 사장의 앞에서 공손히 마주 앉아 취직을 부탁하지만 거절당하는데 그는 취직에 수없이 실패한 사람이라 실망하지 않고 다음에 결혼이 있으면 부탁한다고 합니다. 갑신정변으로 싹튼 자유주의의 사조가 기미년에는 완전히 자리잡아 신흥 부르주아지는 지식계급을 대량으로 요구했는데 신문과 잡지가 향학열을 고취하고 지사들이 곳곳에서 혀를 놀려 권학을 부르짖었습니다. 그렇게 기술 없이 졸업증서만 가진 직업 없는 인테리가 매년 1000여 명씩 늘어나 한숨 쉬는 초상집의 주인 없는 개들, 레디메이드 인생이 되었습니다. 방세와 전기값이 두 달치나 밀려있어 겨우 외투를 잡혀서 만든 돈에서 객기를 부려 비싼 해태 담배를 사서 1원은 없어지고 3원만 남았는데 집에 돌아오니 주인 노파가 편지를 전해줍니다. 편지는 피의 아들에 관한 것인데 그에게는 갈라선 아내와의 사이에 생긴 9살 난 아들이 있었고 방도가 없어 어렵게 지내는 형에게 맡겨놓고 서울로 올라온 것입니다. 형은 조카를 보통학교에 입학시켰으나 월사금과 학비를 내지 못해 퇴학을 시켰는데 피는 노동을 시키라고 했지만 형은 그럴 수 없으니 차를 태우고 전보를 칠 테니 정거장에 나와 데려가라는 습니다. 피는 친구인 M과 H와 법률책을 잡혀 술판을 벌리고 여자들이 몸을 파는 술집으로 가고 여자가 자고 가라며 붙잡는데 20전도 좋다는 말에 흥분해서 포켓 속에 있던 돈을 모두 방바닥에 내던지고 뛰어나옵니다.
세상에는 한번 정조를 빼앗긴 것으로 목숨을 버려 자살하는 여자도 있고 20전도 조소라는 여자도 있다. 이르면 자살할 정도로 정조가 고귀한 것이라면 20전에라도 팔겠다는 여자는 무엇으로 설명할 것인가?
장님이 눈병 앓는 사람더러 불쌍하다고 한 셈인데 다음날 아침에 아들이 당도한다는 전보가 오자 겨우 15원을 변통해 살림살이를 장만합니다. 그리고 알던 인쇄소의 문선과장을 찾아가 월급도 필요 없고 일만 가르쳐주면 되니 어린아이 하나를 써달라고 조르는데 문선과장은 아이가 피의 아들이라는 것에 놀라 물끄러미 바라보았습니다. 다음 날 피는 밥을 지어놓고 정거장으로 나가 고향 사람이 데려온 아들 창선이를 데려오는데 외할머니가 사준 새 양복을 입고 있는 아들을 보면서 왠지 모를 분노와 측은한 감정에 쌓이게 됩니다. 다음날 아침 창선이를 인쇄소 A에게 맡기고 무거운 발길을 돌이켜 나오면서 레디메이드 인생이 비로소 겨우 임자를 만나 팔리었구나라고 중얼거립니다. 채만식은 조선일보사, 동아일보사, 개벽사 등의 기자를 지냈고 290여 편에 이르는 장편 단편소설과 희곡, 평론 수필을 썼는데 산문과 소설을 통해 징병, 지원경을 선전, 선동의 친일반민족 행위로 규정되었습니다.